안녕하십니까. 여주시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장 정건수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기술보급과 주요 업무 추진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술보급과는 작물연구, 소득기술, 축산미생물 3개 팀에 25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예산으로는 95억 7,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과학영농시설 운영 현황으로 고구마 바이러스 무병묘 배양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는 호감미, 소담미, 진율미 등 27만 주 정도를 묘를 공급하여 고품질의 고구마가 생산되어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쌀 품질 분석실은 DNA 품종 분석기 등을 이용해서 쌀 품종 분석과 품위 분석을 하여 미질 향상을 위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환경농업 분석실은 과학적인 시비 관리를 위하여 토양 검정이 필수적입니다. 토양 및 퇴비 부숙도를 지난해에는 5,034건을 분석을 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농산물 안정성 분석실은 PLS가 의무화됨으로써 안정농산물 생산에 대한 필요성이 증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실험실에서는 농약 463 항목에 대해서 잔류농약 분석을 할 수 있었고, 지난해에는 1,055건의 잔류농약을 분석하였고, 여주시의 로컬푸드 매장에 납품하는 농산물에 대해서 잔류농약 분석을 실시해 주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유용미생물 배양실은 농산물 품질 향상을 위해서 유용미생물을 배양해서 공급을 하고 축산 악취 저감을 위해서도 미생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607톤의 미생물을 공급하였고, 특히 활성수를 이용하여 경영비를 절감할 수 있는 칼슘제 제조 등 그런 부분들을 미생물로 활용한 유튜브를 제작해서 홍보를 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고체 유용 미생물 배양센터는 축산의 생산성 향상 및 질병 예방, 축사 악취 저감을 위해서 고체 유용 미생물을 배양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축협에 위탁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지난해에는 117톤을 공급하였습니다. 일곱 번째로 친환경 축산관리실은 저온 살균 초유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한우 송아지 질병 및 폐사율 감소에 획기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추진 계획입니다. 농업기술 보급사업 활성화를 위해 전국 유일 쌀산업특구 최고품질 여주쌀 생산을 추진하겠고, 고품질 참외 생산단지를 육성하고 친환경 축산관리실 초유 대량 생산 보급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여주시 농산물 품질 관리 및 홍보 조형물을 설치하겠고, 현암둔치 경관농업단지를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국 유일 쌀산업특구 최고품질 여주쌀 생산 추진입니다. 여주시의 벼 전체 면적 7,000헥타를 대상으로 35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농자재 6가지 품목, 종자 소독제, 육묘상 처리제, 초기 중기 제초제, 살균 살충제를 지원함으로써 농가 경영비 절감을 위해서 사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주시 지역 특화 맞춤형 벼 품종 개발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2월 달에 여주쌀 산업 발전 세미나를 개최하여 농진청과 업무 협약을 갖고 여주쌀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들을 청취토록 하겠습니다. 흔암리 신자체쌀 홍보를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여주에는 탄화미가 발견된 흔암리 선사 유적지가 있습니다. 소비자와 함께 흔암리에서 진상벼를 이양하고 수확하는 행사를 통해서 여주쌀 산업의 역사와 전통을 홍보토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고품질 참외 생산단지 육성입니다. 금사 참외 생산 기반을 위하여 저압 포구 시스템, 관비 시스템 등을 지원토록 하겠고, 시설 참외 재배지 토양 정보를 데이터와 베이스화를 하겠습니다. 또한 참외 농업인 재배 기술 향상을 통해서 고품질 참외 생산 단지를 육성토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친환경 축산관리실 초유 대량 생산 보급 시스템 구축입니다. 한우 송아지 초유은행을 농업기술센터 내에 330제곱미터를 신축하겠고, 매년 연간 저온살균 초유를 20톤을 공급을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토록 하겠습니다. 한우 농가에 지난해에 6,000리터 정도 공급을 하였는데, 이 시스템이 구축이 되면 2만 리터를 250호 농가에게 공급하여 초유 급여로 폐사율을 낮출 예정입니다. 네 번째, 여주시 농산물 품질 관리 및 홍보 조형물 설치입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과 도시군 연계 지역 육성 작목 발전 전략을 추진토록 하겠고, 여주 주요 농산물인 쌀, 고구마, 땅콩, 가지, 참외, 배, 복숭아, 인삼 8개 품목에 대해서 품질 향상 문제점 및 해결 방안을 발굴토록 하고 품질 기준 책자를 제작, 배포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주시 농산물 홍보 조형물을 통행량이 많은 여주시 IC 앞에 조형물을 설치하여 여주 농산물을 홍보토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현암 둔치 경관농업 단지 조성입니다. 여주대교에서 세종대교까지 현암 둔치 시민공원을 조성 사업을 추진토록 하는데, 경관농업구역인 4만 제곱미터에 대해서 라벤더, 가우라, 핑크밀리 등 다년생 경관작물 식재로 차별토록 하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2022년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2023년 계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풍년 농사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기술 보급과 과원 모두는 농업인과 함께 토끼처럼 부지런히 함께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